안녕하세요. 여기는 천안시 불당동에 위치한 14년 된 용궁구이입니다. 한번 오시면 재료들이 다 신선해서 손님들이 다 만족하고 가는 찐 맛집입니다. 14년째입니다. 2024년 1월이요. 두 달 후부터 바로 그랬어요. 저는 몇 달 되니까 더 많이 올라가고. 서울지 가게, 무료로 드시러 오시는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인가 하고 별로 이렇게 막 그랬는데, 단골분들이 오시는 거예요. 그분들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, 왜 체험단을 하는지 알겠더라고요. 왜냐면 취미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좋다고 그분들이 얘기하다 보니까, 그리고 글을 너무 이쁘게 쓰잖아요. 갈수록 만족이에요. 지금하고 완전 틀려요, 진짜. 진실성 있고 한 분 한 분 직원들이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세요. 그래갖고 막 일주일마다가 보기 싫어도 카톡을 보내가지고 나도 모르게 우리 가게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 확인하게 되고, 저도 가게에 더 신경 쓰게 되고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없어요. 제가 오히려 그 다음에 다시 또 연장했어요. 좋아서. 그러니까 워낙 가게 테이블이 작아서 시간도 저녁 때만 장사하는 집이라 한 2,200, 300이면 지금 한 3,000 그 정도? 3,000 선? 진짜 저기 3,000 나오기가 어려웠는데 지금은 3,000이 수월하게 나와요. 이거 하고 나서는. 연매출이 그러니까 대략 7, 8천, 작년에 했을 때 한 7, 8천 정도 오른 것 같아요. 저희 사촌 언니가 가게를 하는데 지금도 그래요. 그걸 어떻게 믿냐고. <laughs> 대만족이죠. 저 같은 경우는 작은 가게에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만족하고 있거든요. 한 분 한 분 손님이 오실 때마다 더 그분들이 단골 됐으면 하니까 더 맛있게 그렇게 할 거예요. 음식도 진심을 담아서 손님들한테도 진심을 담아서 계속.